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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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자인입니다. 그, 오늘 리뷰할 책은 나는 학벌보다 돈이 좋습니다만 이라는 책입니다. 아, 이 책은 그 마흔 살 순자산 영혼이었던 전문직 부부의 삼 년에 십칠 채, 열일곱 채를 부동산 투자 비법을 논의한 책인데요. 오늘 같이 리뷰하실 분 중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어, 처음 인사드린 윤경목 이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한 말씀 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자, 오늘 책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학벌보다 돈이 좋다, 돈이 좋습니다만, 이 책이요. 일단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솔직히 말해서 학벌보다 돈이 좋다, 이게 자본주의 아니겠습니까? 저자가 이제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이 책 제목에 아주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요. 책의 내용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부동산 입문자의 경우에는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지사님 어떠셨어요?
어, 저는 그, 이 책을 읽고 난 이후에 지금 계속 저희 아이에게 학벌보다는 돈이 좋다는, <laughs> 그래서 노동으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게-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자꾸 연구해야 한다는 <laughs> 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이 책 그 피부에 굉장히 많이 와닿고, 사실 그 어떤 아주 깊은 지식이 있는 책은 아닌 것 같거든요, 부동산에. 그냥 마인드셋을 변화하기 위해서는 참 좋은 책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윤 이사님 어떠셨어요?
이 책은 전혀 부동산에 관심 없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보면 굉장히 고소득 직종으로 보이는,
음. 음.
음, 맞아.
거기다가 한의사 부부입니다. 한 분이 한의사가 아니라 한의사 부부가 개업을 했다 하면 대부분은 뭐 사는데 큰 문제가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인데, 이분이 부부가 한의사 개업에서 지내와서 충격적으로 느꼈던 것은 지나고 나니 내 재산이 아무것도 없구나, 그걸 느끼고 어떻게 이걸 바꿔볼까 고민해가지고 자기가 쭉 부동산 투자하게 된 과정을 아주 자세하고 담백하게 이렇게
음,
네.
정리를 한 책이라 읽기에도 부담이 없고 내용도 부동산 입문자 입장에서 뭘 유의해서 봐야 될지를 아주 정리를 잘한 그런 책이라고 느꼈습니다.
네. 아유, 좋으신 말씀 감사하고요. 그, 이 책에 이제 제가 읽으면서 하나 옥의 티라고 느꼈던 건 이 저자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따라해보고 싶은 욕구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 저자가 샘플로 드린 게 다 유료 사이트를 가입해야지만 볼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었습니다.
음,
실제로는 따라하기가 좀 어렵다는 거죠. 예, 부동산을 잘 모르는 우리들이 이렇게 돈을 내고까지 사실 하고 싶지는 않은 생각이 좀 들거든요. 나중에 이제 개정판을 내시거나 그럴 때는 네이버나 호갱노노나 이렇게 돈이 안 드는 사이트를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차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여섯 장으로 구성되고요. 일 장은 근면성실 모범생에서 부동산 투자자의 변신, 투자자로 변신해서 육 장은 바쁜 이들을 위한 아웃소싱 투자법, 이렇게 총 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구들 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페이지에 부동산은 공부를 해야 한다. 특히 흐름을 읽을 줄 알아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정돈되지 않은 개념을 마구 섞은 채로 부동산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러기에 부동산 투자가 어려워 보는, 보이는 것이다. 나는 투자는 가볍게 한다. 임장도 거의 다니지 않는다. 대신 이론 체계를 확립하려고 애쓴다. 나의 자신, 나는 자신의 성향을 잘 알고 있다. 사실 이런 말을 하려면 사실 상당한 고수가 된 다음엔 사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하나, 이 실제로 부동산 투자를 이제 좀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규격화돼 있고 상품화돼 있다 보니까 다음이나 네이버의 로드뷰만 봐도 이 아파트가 어느 정도 되는지 금방 알 수 있거든요. 이 말은 괜찮다. 다만 우리처럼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적용하기에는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그렇죠.
어때요?
공부 되게 잘하는 사람이 하는 방법.
그러니까 공부를 이게 또 우리 하는
이론, 아니, 부동산을 갖고 이론 체계를 <laughs> 확립한다니.
음, 맞습니다. 이 공부를 좀 많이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책이 나오고요.
공, 어, 공부가 특기인 분들.
그 몇 페이지냐면요. 앞쪽에 보면 책에 이런 사진이 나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나름 이분이 투자하는 방법과 내용을 이렇게 하나의 그림으로 정리하신 거거든요. 사실 이렇게 정리하기가 쉽지 않아요. 머릿속에 다 들어와 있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십 페이지 한번 읽어봐 주시죠.
읽어보면 딱히 이론이나 인사이트 없이 집을 사고 팔 때마다 집값이 올라서 갈아타기 신공으로 자산을 늘렸다 라는 경험담만 잔뜩 나열해 놓은 책. 종잣돈을 모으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자산을 늘리기가 수월해지니 종잣돈을 모으라는 책. 결국 투자보다는 저축 이야기. 과거에 서울 집값 침체기, 침체기가 길었으니 아파트로 시세 차익을 보는 투자를 하라는 이야기보다는 월세 수익률이 높은 지방 아파트에 투자해서 월급만큼 월세 만들기 책이 많았다.
그렇습니다. 이 내용이 맞고요. 뭐 잘 아시겠지만 최근 아파트 가격이 드디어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뭐 폭락까지는 아니지만 아파트 가격이 붕괴가 됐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진입 초기라고 볼 수 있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재테크 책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한 오 년 기준으로 아파트나 이런 가격이, 즉 실물 자산이 상승하면서 거기에 따라 올라가면서 투자를 해서 이 부를 늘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이런 재테크 책을 쓸 때 아, 앞으로는 자기의 재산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인증하는 제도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분도 열일곱 채가 있다고 하는데 실제 대출은 얼마나 받았고 그 다음에 순수 자본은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재테크 책이라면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아무나 재테크책 쓰지 마라, 뭐 이럴 거야.
그렇죠. 왜냐하면 옛날에는 진짜 상황이 어려울 때는 부동산 가격이 막 이렇게 등락하고 이랬을 때는 사실 이, 이런 책들이 굉장히 유용했는데 요즘 나오는 재테크 책들을 보면 전부 다 하는 말이 자산 가격은 우상향한다. 장기적으로 보면 우상향한다.
음.
미국 주식도 장기적으로 보면 우상향한다. 거기다 대고 투자해라 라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논리가 그래요. 근데 지금 보면 미국 주식이 이, 이, 삼 주 만에 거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졌죠. 그렇죠? 엄청나게 빠졌거든요. 저도 미국 주식 투자하고 있는데, 어, 수익률이 십몇 프로였다가 지금 마이너스 구 퍼센트거든요.
보지 마세요.
뭐 하여튼 <laughs> 이사님 미국 주식 좀 가지고 계세요?
요새는 안 봐야 되고 <laughs> 정신 건강에 좋아요.
저는 직접 투자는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또 전문가 다우시네.
간접 투자 전문가.
간접 투자만 하고 계신.
저는 펀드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좀 어때요?
수익률은 투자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아닌데 벌었던 걸 다 반환했죠.
음.
그쵸.
그렇죠. 요즘 다 그럴 겁니다, 아마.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이십오 페이지 한번 읽어주시죠, 이사님.
네. 왜 우리 집만 안 오를까? 정신을 차려보니 우리 집만 빼고 집값은 고공행진 중이었다. 하필이면 집을 사도 경기도 외곽의 산 좋은 외딴 곳에 샀던 것이다. 오만과 두려움이 고루 섞인 결정이었다. 주변에 상권도 없고 외곽이라 사람들이 선호하는 입지는 아니지만 경치가 좋고 공기가 좋아서 우리 마음에만 드는 아파트를 선택했던 것. 돈은 우리가 일해서 벌면 되지 꼭 집값에 연연해 써야겠어? 하는 오만. 그리고 낯선 것에 대한 두려움. 우리가 선택했던 아파트는 지방 브랜드의 아파트였는데 알고 보니 신랑이 같은 지방 출신이어서 그 브랜드에 익숙했다. 자신이 없어서 두려우니까 익숙한 것에 본능적으로 이끌렸던 것이다.
제가 이 문구를 읽고 엄청 웃었는데요. 지방 출신이어서 그 해당 지방 브랜드의 아파트를 샀다는 거 아니에요.
부영인가?
그래서 부영, 호반건설, 중흥건설, 아니면 경남 아너스빌, 충청도 출신이면 계룡건설이겠죠. 이런 걸 샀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일반적인 사회생활하는 사람하고 이 책이 적용이 가능하냐라고 생각하면 좀 어려워 보이기는 해요. 왜냐면 이 두 분이 다 한의사이시고 해서 우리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져야 될 결론 중에 하나는, 아, 이분이 이렇게 아파트를 선택하고 이런 공부를 해서 이런 책을 가졌다. 이걸 걷어가야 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방금 이런 것처럼 처음에 이제 아파트를 샀는데 나중에 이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는 그렇게 열심히 아파트 투자를 했는데 강남에 자기 친구가 아파트를 하나 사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게 가격이 더 많이 떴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이제 한탄을 하는 그런 내용도 여기 어딘가에 나올 겁니다.